네, 지시대명사. 지시대명사는 단독으로 쓰입니다. 이렇게 동사 앞에 이것은, 자, 복수는 이것들은, this, these, this, these. 자, 멀리 있는 건 저것은 that, 복수는 those, 저것들은 that, those. 자, 혼자 동사 앞에 혼자 쓰이는 건 지시 대명사예요. 자, 그러면 자, 명사 앞에 쓰이는 건 이렇게 동사 앞에 사선 긋고요. 어, 명사가 있네요. 명사 앞에서는 저, 책, 그러면 책을 수식해주는 형용사, 명사를 수식해주는 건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지시 형용사라고 합니다. 저 책은 좋다. 동사 앞에 사선 긋고 저 책들은 좋다. 지시 형용사죠. 명사 앞에 있을 땐 지시 형용사고요. 자, 혼자 쓰일 땐, 단독으로 혼자 쓰일 땐 지시 대명사입니다. 자, 보너스로 기수와 서수. 기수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기수예요. 우리가 쓰는 것들 하나, 둘이 기수야. 그러면 두 명 하면 두 소년들, 이렇게 명사에 s를 붙여 복수로 만드는 것이죠. 세 명의 소년들 됐죠. 그런데 서수라는 게 있어요. 서수. 야구에서요. 어, 타자가 배트를 확 휘둘러서 안타를 쳤어요. 그러면 자, 어디로 가요? The first base로 갑니다. 순서가 있어요. The second base도 아니고 the third base도 아니고 the first base로 가요. 일루 베이스. 그리고 두 번째로 가는 곳이 the second base. 세 번째로 가는 곳이 the, the라는 건 그 이런 뜻이야. 정해져 있어. The third base. 세 번째 베이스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the second base, the first base, the third base. 이것은 몇 개일까요? 다 하나씩 있는 거야. 음? 순서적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걸 순서, 서수라고 해. 서수는 그 두 번째 베이스. 자, 정해져 있으니까 the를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자, 명사에다가 s를 붙이면 안 되죠. 그 두 번째 소년이 <laughs> 소년들이겠어요. 소년이지. 자, the third boy. The 붙이고 서수 명사에 s 붙이면 안 됩니다. The third boy. 오케이. 세 번째 소년.
그럼 서수를 어떻게 만들죠? five. 브이로 끝났을 때는요, V를 F로 바꿔. Fifth. 앞에 the 붙여줘야죠. The fifth. 브이는 V를 F로 바꾸라고 했지. The twelfth. 자, E로 끝나면 E 빼버리죠. E는. 자, ninth. The ninth. E로 끝나면 E 빼버려라. 브이로 끝나면 V를 F로 바꿔라. 됐죠? 자, 마지막으로 티와이는 Y를 아이이로 바꾸는 거야. 이십 그러면 the Y를 I로 이십. 사십 그러면 사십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the를 붙여주면 더 정확하죠? The Y를 아이이로 바꾸고 forty. 자, 이십일, 이십일부터는 자, 앞에 있는 이십은 놔두고요. 뒤에 있는 일, 요거 일만, 뒤에 있는 일의 자리만 서수로 바꾸면 되는 거야. 이십일은 twenty-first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뒤에 있는 일의 자리만 서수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서수니까 앞에다 서수는 무조건 the를 붙여줘야 돼요. 오케이. The twenty-first. 문제 일 가겠습니다. 문제 한, 아, 몇 문제 풀고. 자, 동사 잡았어요. 어이구, 뒤에 나의 친구들 복수네요. 그러면 저 사람, 저분들이 아니라 저분이 아니라 <laughs> 저분들이죠. 복수. 복수니까 친구들이잖아. 자, 이것들은 복수니까 그녀의 애완동물들. 어, 뒤에 복수네요. 그러면 복수 가자. 저것들은 그들의 가방들이다. 이것들은 복수죠? 그러면 복수 가자. 그들의 책들. 저것들은 복수죠? 그럼 복수 가자. 펜들이다. 저것은 단수죠? 그러면 하나 가자. 이거 하나. 연필이다. Apples. 복수는 안 돼요. 여기 that은 단수잖아. 자, 지시대명사냐, 지시형용사, 품사 쓰라는 얘기죠. 오, 명사 뒤에 있네요. 지시형용사. 동사 잡고. 오, 명사 뒤에 있네요. 지시형용사. usually는 부사야, 부사. 보통. 어우, 혼자 쓰였네요. 지시대명사. 저것들은 보통 사용해. 저것들이 아니죠. 저분들은 보통 사용한다. 현금을. 됐죠? 자, 이건 지시대명사. 자, that은 저것도 되지만 저분이라고 사물, 사람 다 돼. 어우, 동사 잡고요. 어, 명사 있네. 그러면 지시형용사. 저 가방들은 그녀의 것이래요. Her Bag, 그녀의 가방들이래요. Her bags죠. Her bags. 두 단어로 바꾸면 her bags. 그녀의 것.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소유대명사, 인칭대명사에서 나왔었죠. 그녀의 것들이래요. 자, 지시대명사냐, 지시형용사냐 구별은 앞에. 자, 혼자 쓰이면, 여기 혼자 쓰이면 지시대명사, 뒤에 명사 있으면 지시형용사가 되는 겁니다.